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주분들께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들 많으셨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락, 코스닥 시장은 마이너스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해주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천억 매수, 그리고 기관들이 육천팔백억 매도, 코스닥 시장은 개인들 그리고 외국인 기관 다 포함을 해서 양매도 한 삼천삼백억 나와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매도 물량이 나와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제, 어, 선물시장도 좋지 않았고 달러 선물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냥 선물시장 그리고 외환시장 그리고 현물시장 할 거 없이 전부 다 하방을 바라보는 하루였고, 그에 맞게 움직임과 포지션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와중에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영 점 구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주면서 상대적으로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의 이제 포스코인터내셔널 주가 흐름도 같이 한번 좀 볼 건데요. 프로그램 매수는 이만 육천 주 정도 들어와주고 있고요. 키움 매수 물량은 나와줬고 미래에셋, 삼성 쪽에서 매도 물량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제 다올, 다올 쪽에서 이제 최근 한 오만 주 이상 매수 유입이 들어와주면서 생각보다, 어, 수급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과거에 이제 외국인들만 사가지고 주가가 어, 버텨주고 빠지고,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을 때랑 시기적으로 다릅니다. 지금 명확하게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다시 한 번 더, 어, 반등의 시점에서 메이저들의 매수 유입과 기관들의 매수 유입이 같이 들어와주며, 어, 지금 바닥을 자리 잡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 유의미한 가격이었었던 이 오만 삼천사백 원이라는 이 가격의 구간 언저리에서 메이저들의 수급이 들어와 준다라는 의미 자체는, 어, 다시 한번 더 제가 판단을 하기로는 육만 원 구간 위로 올라서겠다라는, 어, 메이저, 메이저들의 의미로 보여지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육만 오천 원 이상 가격대의 안착 여부가 중요한 것이지, 사실 지금의 흐름은 그냥, 어, 단순 바닥을 잡아주는 액션 정도다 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제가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흐름 중 하나는 뭐냐면, 여기에서 이제 육만 오천 원 구간까지 적은 거래량으로 올라가 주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붙기 시작하면 개인들의 수급이 꼬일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는 개인들의 수급이 꼬일 수 있어요. 근데 그래서 거래량이 붙지 않고 슬슬 올라와주게 되면 개인들의 수급이 꼬이지 않은 상황에서 주가는 자리를 잡아줄 수 있고, 중요한 거는 다시 한 번 더 이 육만 오천 원 구간 위에서 강한 거래량을 터뜨려 줄 수 있냐 없냐 주요 맥심 포인트, 어, 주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딱, 어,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슬슬슬슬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줄이면서 가져야 돼요. 근데 그 거기에서 이제 양매수 포지션이 들어와 준다라든가 기관들의 적극적인 매수 유입이 들어와 주면서 방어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 매수 유입만 들어와 주게 될 경우에는 육 점 오오 구간부터는 슈팅 구간 거래량이 빡 터지면서 다시 한 번 더 팔만 원에 도전을 해주는 그림이 제일 이상적인 시나리오인 것이고, 현재로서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지 않게 될 경우에는 사실 육만 오천 원 저항대까지 어떻게 가냐가 어, 포인트겠죠. 아무튼 뭐 좋습니다, 여러분. 현재로서 많이 지루하실 거예요. 그렇죠. 지금과 같은 시점에서 투자를 하다 보면 굉장히 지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는 건, 어, 허브경제TV 무료 체험을 받아보신 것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저희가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놨어요. 다들 잘 아시죠? 어, 사 주 연속으로 목표, 목표 수익 이십오 퍼센트 달성을 했고요. 저희가 신규 저 피비알 수혜주를 이렇게 준비를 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보시면 신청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댓글에 카카오톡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포스코인터내셔널 보고 왔습니다 정도까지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들 많으셨고요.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